오늘은 삼각함수의 일반각 단원을 수업하겠습니다. 시초선입니다. 동경입니다. 시초선은 시작하는 선이에요. 그리고 동경은 움직이는 선입니다. 그 다음 알파의 크기를 가지는 각도. 그럼 우리는 여태까지 각도 하면 크기로 생각했죠. 크다, 작다. 그런데 이제 이 동경의 위치를 표시하는 게 일반각이거든요. 근데 이 동경, 그러니까 각도를 위치의 개념으로 바꿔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왜 이 위치의 개념으로 바꿔야 하냐면 이 알파, 이 동경의 위치는 이쪽 방향으로 갔을 때 어, 여기서 멈춰서 여기 있는 이 위치에 있을 수도 있지만 한 바퀴 돌았을 수도 있고 두 바퀴 그 이상 돌아서 왔을 수도 있어요. 또는 뒤로 돌아서 이 위치로 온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위치의 표시로 바꿔야 합니다. 그래서 일반각의 표시는 삼백육십 도, 몇 바퀴 돌았을지 모르니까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몇 바퀴를 돌고 그 다음에 알파 각도만큼 왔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n은 정수입니다. 그리고 알파는 영 도에서 삼백육십 도 사이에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일반각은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 알아두어야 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좀 더 표현 방법을 배울게요. 여러분 사분면 기억하죠? 일, 이, 삼, 사죠. 그러면 일 사분면은 영 도에서 구십 도 사이죠. 이 사분면은 구십 도, 백팔십 도, 삼 사분면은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사 사분면은 이백칠십 도, 삼백육십 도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이제 어떤 각도를 일반각으로 표현을 하고 몇 사분면이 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먼저 오백삼십 도 볼게요. 오백삼십 도는 한 바퀴 이상 돌았죠. 한 바퀴 돌고 백칠십 도 더 갔죠. 그래서 일반각으로 표시하라고 한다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백칠십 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위치가 이쯤에 있겠죠. 그래서 이 사분면에 위치해 있는 각입니다. 또 볼게요. 만약에 음, 마이너스 오십 도를 볼까요? 마이너스 오십 도. 마이너스 오십 도는 이쯤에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사실 음, 눈으로 사사분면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겠지만 일반각으로 표시를 한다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은 안 됩니다. 여기 음수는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 자, 이 위치에서 온전히 삼백육십 도를 다시 돌면 다시 오죠. 그러니까 오십 도에서 삼백육십 도를 더해줍니다. 그러면 이백, 삼백십 도가 되죠. 그럼 다시 일반각으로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삼백십 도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사분면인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각도가 마이너스면 삼백육십 도를 계속 더해주면서 어, 영에서, 영에서 삼백육십 도 사이가 될 때까지 계속 더해주다 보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억하면서 다시 새로운 부분을 보겠습니다. 두 동경의 위치 관계. 어, 동경, 두, 동경이 두 개 나온다는 뜻이죠. 사분면에서 동경이 두 개가 있어요. 뭐 이렇게 있을 수 있고 하나는 이렇게 있고 하나는 여기 있을 수 있고 이렇게 동경 위치 관계가 있는데 그 두 동경의 위치 관계를 서로 더하거나 뺀 다음에 일반각으로 나타낼 수 있도록 만들어야 돼요. 일반식을. 그래서 어떤 것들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또 그림으로 볼게요. 다섯 가지가 있는데 다섯 가지만 외우면 되거든요. 음, 그림 보이시나요? 지금 첫 번째 그림은 동경이, 두 동경이 일치하죠. 그러면 한 각에서 다른 한 각을 빼면 지금 이만큼이 알파예요. 근데 음, 하나는 뭐 이렇게가 베타예요. 그러면 만약에 베타에서 알파를 빼요. 빼면은 삼백육십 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위치에 그대로겠죠. 그래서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두 동경이 일직선일 때. 그러면 만약에 하나가 알파면 다른 하나가 베타라고 볼게요. 그럼 이번에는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 백팔십 도가 나오죠. 그러면 일반각으로 표현을 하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 도가 됩니다. 어, 외우기보다는 이해를 하면서 알아두면 좋겠어요. 또 세 가지 볼게요. 보니까 이번에는 두 동경이 X축에 대해서 대칭이죠. X축 대칭.
이만큼이 알파면 항상 시초선에서 시작해야 돼요. 요만큼이 베타 각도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X축에 대해 대칭이니까 이만큼도 크기가 알파죠. 그럼 알파와 베타를 더했을 때 시초선 위치가 되죠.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Y축 대칭일 때 이만큼이 알파고 요만큼이 베타예요. 그럼 Y축에 대해서 대칭이면 요만큼의 크기도 알파죠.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백팔십 도가 되죠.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 도가 됩니다. 이번에는 y는 x의 대칭. 이만큼이 알파면 또 이만큼 베타예요. 그러면 또 y는 x의 대칭이니까 요만큼이 또 알파랑 같겠죠. 대칭이니까. 그러면 알파와 베타를 더했을 때 이번엔 구십 도죠. 그래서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구십 도로 일반각을 나타낼 수 있어요. 저 외우기보다는 이해하면서 알아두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좀 볼게요. 문제를 이제 먼저 풀기, 풀기 전에 아까 했던 부분을 잠깐 다시 정리를 하면은 앞에 두 개는 지금, 어, 두 동경이 일치하거나 뭐 일직선이었죠. 이 두 개의 공통점은 무엇이었냐면 뺐어요. 동경끼리. 각도를 뺐을 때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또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근데 대칭, 지금 이 세 개는 대칭이죠. X축 대칭, Y축 대칭, Y는 X 대칭일 때는 다 각들을 더해서 무언가가 나왔어요. 그거를, 그거라도 기억하면 좀 이해하기 쉽겠죠. 그걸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다시 볼게요. 두 각 알파 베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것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두 동경이 일치하면 아까 그때는 뺐어요. 뺐을 때 두 가지였어요. 그런데 일치했을 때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 맞았죠. 니은, 대칭인 경우에는 더한, 더해서 뭐가 나왔어요. 그래서 니은은 그걸 기억한다면 얘는 틀렸어요. 디귿, Y축에 대해서 대칭, Y축에 대해서 대칭인 경우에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 Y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돼 있었죠. 하나, 알파, 베타. 그러면 더해서 백팔십인 거 디귿 맞죠. 그 다음 리을. 리을은 원점 대칭.
아까 원점 대칭 없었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림으로 봤을 때 하나의 동경이 이렇다면 원점 대칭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럼 일직선이에요. 그럼 일직선일 때는 뺐어요. 그래서 리을은 아니에요. 그래서 기억하고 디귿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하나 더 볼게요. 좌표평면에서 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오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Y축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했어요. 아까 대칭이면 뭔가 더해서 나온다고 했죠. 음, 그림 그려서 봐도 돼요. Y축에 대해서 대칭을 그리고 이만큼이 알파, 이만큼이 베타. 그러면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이만큼도 알파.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 도가 나오죠. 그런데 세타와 오세타예요. 그러면 세타 더하기 오세타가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 도, 육 세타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 도가 되죠. 그럼 모든 항을, 모든 항을 육으로 나누면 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삼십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런데 세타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어요. 여기서 n은 정수 다 되는 거거든요. 그럼 n 대신에 정수를 대입을 했을 때 세타가 백팔십에서 이백칠십 도 사이인 각도가 나오면 됩니다. 세타가. 그럼 n이 삼일 때를 생각해 볼게요. n이 삼일 때 대입을 하면 세타는 백팔십 더하기 삼십 해서 이백십 도가 나오고 음, 만족하는 각도가 되죠. 이런 식으로 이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럼 잘 기억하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